대각선 아래로 내려온 거냐. 그것도 쉽죠? 그냥 가상의 직선을 그어가지고 거기 쏘면 됩니다. 조준하면 여기 뜨잖아요. 그 배 현재실로. 키어사지 힐데브란트가 같은 라인. 아 근데 이쪽 스폰보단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, 힐데 입장에선. 이게 섬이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지원해주기도 좀 그렇고.
Warte auf Anweisungen. Ende.
<clears throat> 우리 팡타스크를 애들이 지원을 해줄까? 아니 그리고 주포가 어, 이, 하나가 사라졌는데 그러면 응당 순양함 집탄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라고 난 생각한다. 반박시 독혐. 저거 먹으면 장전 몇 초 되냐? 한 육십 초까지 떨어지나? 지금 안 팔죠. 내 생각엔 평생 안 팔아도 돼요, 이거 솔직히. 없는 사람한텐 좀 안타깝지만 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애라. 이 자식은 다시는 풀려선 안 돼. 얘 특급 먹었지 않나? 등급? 어, 새끼. 저걸 피해? 어, 얘 빨간색일걸? 등급? 또 어떤 거에 스팟이 됐느냐, 팡타스크야. 버프도 안 먹고 말이야. 왜 안 푸냐고요? 나도 모르죠. <laughs> 저 뒤에 저거 뭐냐? 아, 심화대공에도 빨간불 들어오는 약한 뇌격기. 버프 헤이.
육십일 초? 으이. 뭐야, 내 탄 어디 갔어? 마인치야, 너 댐컨 뺀 거 다 알아. 아유, 괜히 망설였네. 그냥 마인치한테 바로 갈걸. 와, 심하야. 아, 저거밖에? 아, 저것도 미친 딜이긴 한데 좀 아쉽네. 너무 리드 많이 땡겼나?
Alle Stationen, melde Position eines strategischen Ziels. Alle Stationen brauchen Feuerunterstützung.
우! Yummy.
Wir haben einen gegnerischen Zerstörer versenkt.
근데 이 친구의 단점이 있어요. 대공포가 오 점 이 킬로미터밖에 안 돼. 가장 큰 단점. 먹어, 이 정체현상. 근데 얘가 딜이 애매하다곤 하는데 그 딜 꽂는 게 수치는 낮은데 그게 다 구축함 이런 애들한테 들어가는 딜이라 약하다고 하면 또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와, 따 대공망 빡센 거 봐. 벤슨 뭐야?
Alle Stationen, melde Position eines strategischen Ziels.
프랑스 힐데? 걔도 나쁘지 않음. 근데 걔는 이제 문제가 힐데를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무조건 힐드의 후강에 비교될 수밖에 없음. 그게 그게 문제야. 어, 저걸 안 맞아? 아, 오케이. 안 맞아. 이거 벤슨한테 가는 게 맞나? 저쪽 라인이 빡세게 이겨줬구연. 아니 이게 폭격기가 생각보다 항속이 음. 아이, 이 정도면 한 사백 노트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와, 저게 또 한 발밖에 안 맞네. <clears throat> 이제 슬 푸시하자. 너무 뒤에 있었다.
Autopilot aktiviert.
베네토 자는 언제까지 섬 뒤에 있을 건가?
Alle Stationen, melde Position eines strategischen Ziels.
아니요.
Autopilot deaktiviert.
아, 근데 딜 사이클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배다.
대선 잡냐? 바르플레르 잡냐? 이건 디모인이 근데 못 잡으면 안 되는 건데. 구십 밀리미터의 저주 이탈리아 전함. 한 번 더 날릴 수 있잖아. 아요. 슈. 팬이에요, 안아줘요. 난 힐대 얘, 얘 폭격기에 왜 수리반이 있어야 되는지 솔직히 얘 잘 모르겠어. 필요한가?
Gegnerisches Schlachtschiff zerstört.
야, 펑 하더니 사라짐. 야, 나 지금 쿨 사십칠 초야. 어? 나이스. 야,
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.
근데 루프레이트는 어디 갔어? 왜 스팟이 안 됨? 아, 내가 디모인 크라켄 만들었다.
Autopilot aktiviert.
야, 이륙하자마자 얘한테 들이받고 복귀해도 몇 초 있으면 다시 돌아올걸? 아니, 저까지 도망갔네. 저 보세요. 십 초 뒤면 또 쓸 수 있음.
Autopilot deaktiviert.
괴물을 상대하기 위해 내가 괴물이 됐다. 퍼시픽 림 안 보셨습니까? 그런 겁니다. 아, 아 잠수는 아닌 것 같은데. 그냥 보신가? 이거는 솔직히 뇌격기보단 철 폭격기 들어가야지. 야, 내가 부포 상대해줄게. 좀만 버텨. 계속 맛있는 상태 유지해. 안돼. 어뢰 맞는다. 안돼. 아, 미네구모 센스 없네. 스팟딜 육만이나 했네 내가? 언제 이렇게 했지? 어, 야 이게 구축함이야. 씨, 뭐야. 그래, 넌, 넌 따봉 받아라. 중간에 그냥 포기한 건가? 받은 피해 단 삼천. 베네토 만 칠천.